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인 모자 기초로 활용할 수 있는 미니 모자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미니 모자는 선인장, 스투키 화분의 인테리어 장식 소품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뜨는 순서는요. 머리 부분을 먼저 뜬 다음에 이랑뜨기로 연결해서 모자 창 부분을 뜨고 마무리로 리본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요. 얇은 면사나 댄디실을 사용했는데 댄디실 같은 경우는 두껍기 때문에 살짝 풀으시면은 이렇게 세 가닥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한 가닥만으로 이렇게 뜨시면 되고요. 그 다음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조금 두꺼운 실, 그리고 코바늘 이 호, 가위, 표시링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매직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끼손가락 걸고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매직링을 만드는데 한 바퀴, 두 바퀴를 감아주세요. 실에 바늘을 통과하셔서 실을 한번 꺼내서 한 바퀴 감아서 기둥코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실을 천천히 빼셔서 짧은뜨기 여섯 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코를 뜨셨으면 바늘을 일단은 빼주시고요. 꼬리실을 한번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어, 안으로 들어가는 실이 보입니다. 그 실을 반대쪽을 잡아당겨 주시면 다른 실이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그 실을 끝까지 잡아당겨 주시고 마지막 꼬리실로 당겨 주시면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단으로 뜨실 때는 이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주시는데요. 단이 늘어날수록 꼼꼼하게 표시를 해주셔야지, 음, 헷갈리지가 않아요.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다음 단으로 넘어갈 때는 빼뜨기를 하지 않고 바로 연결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에 바로 바늘을 넣으셔서 한 코에 두 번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하나, 둘. 두 번이 떠졌으면 다음 코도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다음 코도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이렇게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한 코에 두 번씩 떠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열두 코가 만들어졌으면 표시링을 뒤로 넘겨주시고 다음 단을 열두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열여덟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는 한 코에 두 번 떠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에 두 번 떠줬고요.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한 코에 한 번 떠주세요. 한 번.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다음 코는 한 번. 이렇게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여덟 코로 만드셨으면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단은요, 열여덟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스물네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시링에서 바로 시작되는 첫 코는 한 코에 두 번 떠주세요. 하나, 둘. 두 번을 떠준 다음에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두 번이 들어가는데 규칙적으로 들어가면 헥사곤 모양으로 변하기 때문에 변형뜨기로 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만 떠주시고요. 나머지 한 코는 뒤쪽으로 같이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만 떠주세요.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두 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첫 코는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시고요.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 번씩 두 번을 떠주시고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이렇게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이 맞으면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표시링을 해준 다음에 다음 단은요, 스물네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삼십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시링 한 첫 번째 코는 한 코에 두 번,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을 떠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이렇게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떠보겠습니다. 다음 단은 모자의 옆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코 늘림 없이 하나, 둘, 셋, 넷, 네 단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요. 바로 첫 코부터 한 코에 한 번씩 떠주세요. 쭉쭉 한 코에 한 번씩 계속 떠주세요. 이렇게 코 늘림 없이 뱅글뱅글 돌면서 총 네 단을 뜨시는데요. 사이에 표시링을 꼭 해주세요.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늘림 없이 네 단을 뜨셨으면 마지막 코는 빼뜨기를 해주세요. 다시 풀고 빼뜨기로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코는 빼뜨기. 다음 단은 삼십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삼십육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단 시작하실 때는 가닥이 두 개가 있으면 바깥 가닥만 이용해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첫 코는 짧은뜨기 한 코에 두 번 떠주세요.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네 번을 뜨셔야 되는데 첫 코만 두 코만 뜨시고, 어, 나머지 두 코는 뒤에 붙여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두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세요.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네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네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네 번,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네 번 이렇게 뜨시고 마지막만 뜨지 않은 두 코를 끝에 붙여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여섯 번이 나오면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다음 단은요, 삼십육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사십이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코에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시고 홀수단은 바로 한 코에 한 번씩 다섯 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창이 시작되는 부분만 이랑뜨기를 뜨시고 나머지 창은 그냥 그대로 두 가닥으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여기까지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다섯 번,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다섯 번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떠보겠습니다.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다섯 번이 나오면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다음 단은 사십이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사십팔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코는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여섯 번이 들어가는데 처음만 세 코만 떠주고 나머지 세 코는 뒤쪽으로 붙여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세 번을 떠주시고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여섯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을 뜨시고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여섯 번 이렇게 반복으로 여기까지 쭉 뜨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아홉 번이 나오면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요. 첫 코는 한 코에 두 번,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일곱 번을 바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을 뜨셨으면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일곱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홀수단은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일곱 번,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일곱 번 이렇게 반복으로 표시링까지 떠보겠습니다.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일곱 번이 나오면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다음 단은 오십사 코에서 여섯 코가 늘어난 육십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코는 한 코에 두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두 코를 떠주신 다음에 다음 코는 한 코에 한 번씩 여덟 번이 들어가는데 처음만 네 번을 뜨시고 나머지 네 번은 뒤에 붙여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에 한 번씩 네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뜨신 다음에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하나, 둘, 두 번을 뜨시고 다음은 한 코에 여덟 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첫 코만 네 번을 뜨시고 다음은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여덟 번, 한 코에 두 번, 한 코에 한 번씩 여덟 번 반복으로 여기까지 쭉 뜨겠습니다. 여기까지 뜨셨으면 첫 코에서 네 코를 뒤로 붙여서 뜨기 때문에 마지막 코가 한 코에 한 번씩 열두 번이 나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마무리하는 부분에서는 높이 조절 때문에 어, 짧은뜨기 말고 빼뜨기로 해주세요. 하나를 풀고 빼뜨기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어, 이렇게 완성을 하셔도 되고요. 마지막 끝 처리를 좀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 바로 빼뜨기를 해주세요. 다음도 빼뜨기, 한 코에 한 번씩 빼뜨기를 해주세요. 표시링까지 빼뜨기로 쭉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빼뜨기가 끝나셨으면 마무리로 실을 빼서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실 나온 부분에서 왼쪽으로 하나, 둘, 두 번째 코로 두 가닥을 바늘로 넣어주셔서 실을 감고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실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실이 나왔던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두 번째로 실이 두 가닥 있으면 한 가닥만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실을 감고 빼주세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모양을 만드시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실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숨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실이 숨겨졌다 싶으면 마무리로 실을 잘라 주시고요. 안쪽에 있는 실도 바짝 잘라주세요. 표시링도 빼줄 건데요. 표시링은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코바늘 끝으로 해서 살살살살 빼줄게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그 다음은 이렇게 리본을 묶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어울리는 다른 재질의 실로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실은 연결된 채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된 실은 왼손으로 잡아주시고 끝부분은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모자를 감싸고 끝부분이 왼쪽으로 오게 만들어주세요. 끊어진 부분이 아래로 오게끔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은 안으로 넣어서 묶어줍니다.
묶어준 다음에 끊어진 부분으로 리본을 만드시고요. 연결된 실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구멍으로 리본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요. 리본 길이를 조절해 주세요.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 끝부분은 뒤로 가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자가 완성이 됐습니다.